공개하라! 김정수 고급 특활비 공개하라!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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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요, 서요. 왜, 왜요, 왜 그래요? 이유가 뭐예요? 이유가 뭐예요? 당신들하고 관심이 없어. 당신들하고는 우리가 관심이 없는데 왜 태클을 걸어요? 아, 욕하지 말고. 왜, 왜 태클을 걸어요? 에? 카메라. 아니, 왜 태클을 걸어요? 지나가면 되지. 왜, 왜 크락션을 울리고 우리한테 반, 반감을 사고 이런, 이런 짓을 합니까? 아니, 뭐 때문에 그래요? 지금 뭐 때문에 그럽니까? 됐어요. 아니, 우리는 아무 감정 국민들하고 싸우라고 한 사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우리한테 태클 걸지 말고 그냥 가세요. 우리 국민들하고 함께 사.